중고차는 싸다니카.
안녕하세요. 칠만 오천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업체 싸다니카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싸다니카를 이용하시는 이유는 바로 저신용 중고차 할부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개인 딜러가 아닌 싸다니카라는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어서 저신용 전용 상품을 업무 제휴를 맺고 보다 폭넓게 중고차 할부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파산면책 이후 중고차 전액 할부가 가능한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업무상 보안 문제로 A 상품, B 상품, C 상품으로 안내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A 상품, B 상품, C 상품 모두 파산면책 확정 후 바로 접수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특이사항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 상품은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필수입니다. 알뜰폰, 선불폰 접수도 가능하시며 타명의 휴대폰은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또한 방위산업체에 근무를 하셔도 접수가 가능하지만 만 삼십 세 이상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세금 혜택, 보험료 감액 등을 위해 공동 명의로도 가능한 상품입니다. 다음으로 B 상품은 본인 명의의 휴대폰이 필수인 상품입니다. 선불제 요금제를 이용하시면 불가능하며 알뜰폰이어도 후불제 요금제를 이용하시면 접수가 가능하십니다. 면허가 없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직계 가족에 한해 면허 보증이 가능하며 직계 가족은 부모, 배우자, 자녀만 가능하십니다. 마지막 C 상품은 만 이십 세부터 나이 제한 없이 폭넓게 접수가 가능하지만 면허 보증, 선불폰, 타명의 휴대폰은 접수가 불가능합니다. 또한 재직 확인을 위한 유선전화가 필수인 상품입니다. 저희 싸다니카에 문의를 주시면 상황에 맞게 상품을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할부 한도 및 구매 가능한 차량 정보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A 상품은 최대 한도 일억 원이며 국산 및 수입 차량이 가능하며 금일 기준 이천십이 년식 이상 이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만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최장 할부 개월수는 육십 개월입니다. B 상품은 최대 한도 이천만 원까지이며 국산 차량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금일 기준 이천십삼 년식 이상 십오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만 가능합니다. 마지막 C 상품은 최대 한도가 삼천만 원까지 국산 및 수입 차량이 진행이 가능하며 할부 금액 천오백만 원 미만 시에는 최대 할부 개월수가 삼십육 개월이며 천오백만 원 이상 시 할부 개월수는 사십팔 개월에서 육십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금일 기준으로 이천십삼 년 이상 된 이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파산면책 중고차 할부 전용 상품에 대하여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꾹.